안녕하십니까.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오늘 증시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어, 코스피부터 보시면 갭상, 갭이 뜨고 나서부터 계속 올리고 뭐 삼 퍼센트까지 올렸다가 이 점 팔 퍼센트지만 거의 이 근처에 마감을 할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중요한 건 이제 그 코스피는 이렇게 아직 상방 차트를 유지하고 있고, 어, 이천이백 포인트를 지금 바라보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지금 나스닥이 뭐 그 예전에는 한 삼월, 사월, 오월, 오월, 오월에는 약간 코스피가 주춤하면서 코스닥이 훨씬 많이 올랐고 코스피가 뭐 거의 보합이나 약간 음봉에서 항상 마감했었는데, 어, 유월부터는 완전 바뀌었죠. 어, 코스닥이 주춤하고 코스피가 지금 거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원래 커플링이었다가 디커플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뭐 그렇게 떨어진 건 아니라서 뭐 괜찮긴 하지만, 어, 약간 좀 아쉬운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. 어, 보시면 지금 미국 장보다도, 어, 저희가 훨씬 좋은데, 자, 보시면 미국은 지금 뭐 흑인 인종차별 그 시위 때문에 지금 난리가 아니라죠. 어, 그런데도 계속 증시는 올라가고 있습니다. 뭐 미중 갈등, 뭐 인종차별 시위 이런 걸 다 무시하고 증시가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항상 그 소극적으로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. 비중을 많이 늘리시면 안 돼요. 이게 이랬다가 어, 미 선물 시장이 또 새벽에 급락하는 경우가 항상 많습니다. 이렇게 하다가 보시면, 자, 미 선물 시장 보시면 이렇게 계속 올라가다가 한순간에 이렇게 하락해 버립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 조심하시려면 이렇게 위에 상승 단계에서 맨 꼭대기가 와 있을 것 같으면 항상 비중을 줄이시고 매매하시는 걸, 어, 추천해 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코스닥은 이렇게 됐고, 오늘의 인기 뭐 종목들을 보겠습니다. 자, 우선 항상 인기 종목이죠. 셀트리온 제약입니다. 오늘 뭐 갭으로 띄운 뒤에 쭉 상승하고 거의 이십이 퍼센트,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올렸습니다. 이십삼 퍼센트 가까이 올리고 뭐 윗꼬리를 달았지만 지금 충분히 뭐 양봉도 길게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시도입니다. 어, 이 고점을 완전 뛰어넘는 갭상이 일어나고 지금 뭐 쭉 올랐고, 그 위에서도 종가를 마감해 주는 것도 아주 긍정적이고 거래량도 많이 오른 게 긍정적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문제라는 거, 제가 이때도 말씀드렸지만 추격 매수는 절대 안 됩니다. 이거는 밑에 있는 보유자들의 영역입니다. 저희 신규 매수자들이 들어가야 될 구역은 절대 아닙니다.
또 이 오일선과 이 갭을 메꿀 수 있는 힘이 세거든요. 무조건 이 갭은 메꾸게 돼 있습니다. 하지만 또 내일 뭐 갭이 떠서 메꿀지 아니면 내일 당장 메꿀지는 아무도 그 모릅니다. 중요한 건 이 선 라인입니다. 이제는 이 선 라인을 이 만 십일만 칠천사백 원 라인을 지켜주는지 안 지켜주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 어, 이 보유자분들은 아직 갖고 있으셔도 되고, 그리고 만약에 익절을 하고 싶다, 익절은 자기 욕심대로 하시면 됩니다. 하지만 손절은 이십일만 칠천 원을 깨준다면 어, 손절하시는 걸 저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분봉으로 보시면 자, 이렇게 시초가부터 밀리다가 바로 한 십 분 뒤부터 바로 쭉 올린 뒤 이 고점을 찍고 난 뒤에 계속 박스를 치고 있습니다. 보면 저점 이탈을 아직 안 해주고 있습니다. 아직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저는 생각됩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은 어, 셀트리온 동생이죠. 자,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. 자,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셀트리온 제약에 비해서 엄청 주춤거리죠. 어, 상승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에다가 음봉에 어, 마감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거래량도 어, 이 정도면 많이 터져줬습니다. 우선 아까 셀트리온 헬스 제약은 거의 일조 가까이 거래량이 터졌고요. 이거는 거의 한, 한 사, 오천억 정도 터졌을 겁니다. 그리고 우선 음봉, 우선 음봉이 떴다는 것 자체가 안 좋죠. 어, 어제 음봉을 다 잡아먹는 음봉이 나오면 어, 진짜 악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보시면 윗꼬리를 달고 거래량도 많이 터져줬고 지금 음봉, 어제 음봉을 유지하고 있긴 하지만 계속 이 라인을 유지해 줄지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우선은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저 매매 포인트를 당연히 이 종가가 중요하겠죠. 이 상한가 종가, 이 상한가 종가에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상한가 종가를 뭐 유지해주지 못한다면 손절을 하시고, 그리고 이 상한가 종가하고 이게 박스 상단이랑 똑같다 보시면 되죠. 이 상한가 종가를 밟고 위로 지지해주면서 약간 위로 종가가 마감된다면 신규 매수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 그 라인을 깨지면 당연히 손절은 당연히 하셔야 되고요. 이 팔만 구천칠백 원입니다. 팔만 구천칠백 원. 이 라인을 지지해주는 종가가 나오면 신규 매수자들도 종가 매수를 노려보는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보시면 이렇게 약간 하방으로 가는 척 하다가 위로 고점을 한 뒤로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. 시가도 이탈했고, 어, 좀 안 좋다고 볼 수 있죠.
자, 그리고 그 다음 종목입니다. 어, 오늘 삼성중공업이 굉장히 핫합니다. 요새 보시면 거의 갭을 띄우고 위에서 음봉으로 마감했지만 이 윗꼬리를 오늘 돌파해버리고 거래량도 더 많이 터졌습니다. 더 많이 터지면서 지금 강력하게 강력한 큰 장대 양봉이 나와주고 그 위에서도 마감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선 거래량도 많이 터져주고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여기서 갭을 메우려고 음봉이 떴다면 악재로 볼 수 있는데, 하지만 위에서 마감해준다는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. 어, 이 위에 어차피 물리신 분들은 별로 없을 테니까 거의 수익을 축하드리면서, 뭐 손절 라인은 당연히 육천삼백오십 원 이 라인을 깨는 종가가 나오면 과감히 손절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자, 보시면 자, 거의 시초가 올리고 거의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서 계속 양봉으로 유지를 해주면서 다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. 박스를 친다는 게 힘을 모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횡보를 하고 이제 뭐 다음날도 이 라인에서 횡보를 할지 아니면 이 힘을 모은 걸로 위로 터트릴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건 당연히 추격 매수는 안 되겠죠. 좀 더 지켜보시다가 한 이, 삼 일부터 마장에 조정이 들어간다 싶으면 이 보자 삼, 육, 오천, 아, 육천삼백오십 원 이 라인을 지지하고 그 위로 종가를 마감해주면 신규 매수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내일은 바로 아니고 그래도 조정이 며칠 거치고 난 뒤에 들어가셔야 합니다. 지금은 당연히 밑에 보유자들의 영역이죠. 자, 그리고 그 다음 종목입니다. 넥슨지티. 자, 넥슨지티도 결국 전고점을 돌파해주고 엄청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. 자, 거래량이 나오고 이 중요한 건 팔천백오십 원 라인을 지켜주면서 양봉을 마감할 것 같습니다. 윗꼬리는 다 알았고 거래량도 많이 터져줬지만 분명 좋은 거는 이 라인을 지켜주는 종가가 나온다면 분명 좋다는 신호입니다. 그리고 보시면 자, 수급도 뭐 위에서 뭐 팔았다지만 외국인이 그렇게 뭐 빠져나가진 않았습니다. 기간이랑 뭐 장을 마감해봐야 알겠지만 중요한 건 뭐 이 선만 지켜주면 굉장히 좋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. 자, 삼 분봉을 보겠습니다. 삼 분봉을 보면 밑으로 갔다가 위로 쫙 올리고, 그리고 그래도 시초가를 유지해주면서 어, 양봉을 유지해주면서 지금 보아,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. 어, 뭐 아직까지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이것도 뭐 다 수익 중이실 테니까 추천드립니다. 여기에서 물리신 분들은 어, 좀 힘드시겠지만 다 그 손절 라인을 모르겠다 싶으면 이 팔천구백 원, 팔천구백 원 거의 구천 원 라인을 깨는 종가가 나오면 과감히 손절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
자, 그리고 차바이오텍입니다. 차바이오텍, 어, 어제 어, 장이 끝나고 이제 뉴스가 하나 나왔죠. 상한가로 마감했지만 이게 시외 단일가로, 이 하한가로 지금 시외 단일가의 하한가로 그 장을 마감했습니다. 그리고 아침에 또 갭 하락이 뜨면서 지금 굉장히 안 좋게 보고, 이제 뉴스가 뭐 시, 임상 실험에 성공했다고 했는데 뭐 그런, 그런 거 전혀 관련이 없다라고 어, 회사에서 밝혔죠. 그러면서 어, 실망 매물이 가득 나오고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전고점 라인을 벌써 뚫렸죠. 근데 이 라인을 다시 살려주는 종가가 오늘 마감된다면 그나마 괜, 괜찮지만 벌써 뚫렸는데 여기서 마감을 해준다. 그럼 악재입니다. 그럼 과감히 뭐 손절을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여기서 아마 굉장히 많이 물리셨을 거예요. 우선 이 종가를 안 지켜주는, 뭐 이 라인을 안 지켜주는 종가가 나온다. 그럼 과감히 비중을 줄이거나 손절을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우선 뉴스도 악재고, 우선 거래량이나 거래량도 줄긴 줄었지만, 그러니까 이 지켜주는 라인, 라인도 안 지켜주는 종가가 나온다면 과감히 손절을 하셔야 됩니다. 만약에 이 떨어져 손절을 했는데 다시 위로 오른다 하시면 이 라인을 지켜주는 종가가 나오면 다시 신규로 들어가셔서 이제 손, 그 손절한 물, 손절한 금액에 대한 거를 약, 뭐 다 복구한다 생각하지 마시고, 어, 약간이라도 복구해야지 하는 마인드로 다가가셔야 됩니다. 여기서 무조건 본전을 찾으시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. 주식은 그렇게 하시면 망합니다. 자, 분봉으로 보겠습니다. 이렇게 갭하락을 하고 이게 매수세가 들어오나 싶었지만 결국에는 시초가를 지켜주지 못하고 하락을 합니다. 저도 아침부터 이 종목을 봤지만, 어, 도저히 매수세가 생각보다 약해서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개미들을 꼬시려고 하지만 여기서 또 많이 물러, 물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러면서 뭐 다시 하락을 했죠. 어, 결국에는 이렇게 하락하고 뭐 갭하락이 뜨고 이 라인을 지켜주지 않는 종가가 나온다면 분명히 안 좋은 신호입니다. 그러니까 무조건 손절을 하시, 손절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. 주식에서 과감히 손절을 하고 다른 종목을 보시던가 이 라인을 지켜주는 종가가 나올 때까지 어, 관망만 하셔도 뭐 괜찮습니다. 어차피 이런 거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아껴놨다가 나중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되는 게, 어, 원래 개미들의 일상적인 주식 생활이기 때문에 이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아깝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어차피 여기 이 라인을 위로 가는 종, 그 종가가 되면 다시 매수하셔서 마이, 뭐 십 퍼센트를 먹든가 오 퍼센트를 먹든가 하셔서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셔서 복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마인드는 항상 그렇게 하셔야 주식을 오래 하실 수 있습니다.
자, 오늘의 뭐 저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